안녕하세요. 요리세상입니다. 제가 지난 가을에 담아둔 새우젓 가지고 새우젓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밥도둑 새우젓 무침. 제가 가을에 담았거든요. 담았는데 너무 맛있어요. 저는 연연히 해마다 이렇게 담아 먹거든요. 요만큼 한 200g 정도 되거든요. 밥도둑으로 한번 맛있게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. 홍고추가 2개, 청양고추 2개, 마늘 3쪽, 쪽파가 한 반줌 돼, 당근이 한쪽. 마늘은 채 썰어 줍니다. 마늘은 이렇게 곱게 채 쳤습니다. 쪽파는 잘게 썰어줍니다. 새우젓 한번 무쳐봅니다. 새우젓이 짜기 때문에 이렇게 야채를 넉넉하게 넣어서 아주 파, 쪽파, 마늘 채 썬 거, 당근, 홍고추, 청양고추, 참기름, 설탕 반 큰술 이렇게 해서 깨소금, 짜지 않게 밥도둑으로 무쳐봤습니다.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안 짜요. 짜지 않고 간간하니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밥도둑 만들어 봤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